안녕하세요. 신현태프로입니다. 오늘 시간엔 정타에 맞는 중요한 동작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정타에 맞는 중요한 동작은 바로 몸 앞에 이 손을 유지하는 거예요. 골퍼분들께서 백스윙을 할 때 보통 이렇게 팔로 백스윙을 잡아당기는 이런 모습을 많이 하세요. 백스윙을 할 때 우리가 손이 이 뒤쪽으로 이만큼 가는 거는 알고 계시니까 몸이 회전하는 게 아니라 팔로만 백스윙을 이렇게 뒤쪽으로 당기면서 만드시는 거죠. 백스윙을 이렇게 뒤쪽으로 팔로만 당겼을 때 이런 모습은 다운스윙 할 때는 엎어치거나 혹은 너무 손이 뒤로 빠져 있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긁혀 맞는 뒷땅이 많이 발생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뭔가 쫄깃하고 뭔가 짜임새 있게 임팩트 맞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의 동작인 몸 앞에 손을 유지하면서 스윙을 하면 공이 강하게 맞을 수 있는데요. 이런 좋은 연습 방법은 자, 손을 이렇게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을 펴서 제 왼손 가슴 앞과 왼쪽 팔 쪽에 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대고 백스윙 연습을 해보는 거죠. 아마 팔로 당겼던 분들은 이렇게 손을 대고 백스윙을 하면 이 몸이 많이 도는 걸 느낄 수 있어요. 팔로 도는 게 아니라 오히려 팔보다 몸통 회전으로 백스윙을 하는 거죠. 팔이 이렇게 당겨지지 않고 몸통 회전으로 백스윙을 하면서 이 내 손의 위치가 계속 가슴 앞에, 몸 앞에 유지할 수 있는 거죠. 백스윙 때도 앞에 유지하고요. 다운스윙 때도 다시 손이 앞으로 오셔서 임팩트를 해야 돼요. 손이 뒤로 빠져서는 절대 공을 세게 맞을 수가 없어요. 뒷땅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연습 방법으로 충분히 연습 스윙을 많이 해보시고요. 샷을 하면 여러분도 분명히 공을 세게 맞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백스윙을 할 때 손은 계속 가슴 앞에 위치하고 다운스윙 때도 다시 앞쪽으로 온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는 거죠. 자, 백스윙을 할 때 팔을 뒤로 당기는 게 아니라 손은 가슴 앞에 있고 몸통 회전으로 백스윙을 하면서 이 앞쪽에 위치하고 다시 전환할 때도 다시 앞으로 오시면 뒤로 빠져서 이런 뒷땅이나 혹은 이러한 백스윙의 모양들을 다 이렇게 개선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연습하시고 여러분 공도 치시면 충분히 좋은 백스윙 그리고 좋은 임팩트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